남산타운아파트 오월 시세 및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오월 매매 및 전세 시세, 실거주민 후기, 입지환경, 학군정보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남산타운아파트 오월 평균 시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매매 시세입니다. 이십육 평형이 십억에서 십삼억 삼천, 삼십이 평형은 십사억 이천에서 십육억 오천, 사십이 평형은 십육억 오천에서 십구억 오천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 시세입니다. 이십육 평형이 오억 구천에서 육억 사천, 삼십이 평형은 칠억 삼천에서 팔억 오천, 사십이 평형은 구억 오천에서 십일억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남산타운아파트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호객눈으로 보는 실거주민 후기입니다. 첫 번째 리뷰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단지가 엄청 크고 단지 안에 상가가 꽤 있고 강남 가기가 편리하며 근처에 시장도 있고 교통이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 리뷰는 서울 시내 어디든 교통이 정말 편리하고 남산으로 연결되는 산책로도 잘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리뷰 바로 보겠습니다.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돼서 살기에 쾌적합니다. 다음은 남산타운아파트 입지 환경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남산타운에서 롯데슈퍼까지의 거리입니다. 롯데슈퍼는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장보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다음은 교통편입니다. 남산타운은 지하철 삼 호선, 육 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 동에서 십팔 동까지는 버티고개역, 십구 동부터 사십이 동까지는 육 호선 약수역을 이용하기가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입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는 숲세권 입지로 단지 내외 모두 산책하기 좋은 쾌적한 입지입니다. 특히나 매봉산으로 통하는 산책로 입구가 단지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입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산타운아파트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는 동호초등학교가 단지랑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장충고등학교, 장충중학교, 장원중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행복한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푸른 봄하늘 만끽하는 오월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